안녕하세요. 러셀 강남에서 2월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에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 학업우수형으로 합격한 표혜림입니다. 3년 동안 그리던 학교의 캠퍼스를 거닐 수 있게 되어 꿈만 같습니다. 3년간 지녔던 걱정들이 사라져서 마음이 편하고 행복합니다. 러셀 학원의 바자관 분위기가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좋은 분위기의 바자관에서 규칙적으로 공부한다면 좋을 것 같아 선택했습니다. 또한 입시 전문가인 과목 선생님들이 학원으로 직접 출강하시기 때문에 수업을 들으러 오고 가는 시간이 줄어들어 많은 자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과목 세부 특기 사항입니다. 적극적인 태도로 학교 생활을 하면 대학 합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서울대학교의 경우 면접이 비중이 꽤 높기 때문에 면접을 반년 정도 꾸준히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내신 위주의 공부를 했기 때문에 1, 2학년 때 수능 공부를 많이 하지 못해 수능이 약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방학 때 최대한 수능 공부를 하고 싶어서 윈터스쿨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수능은 단기간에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일찍 시작해서 공부하여 단계적으로 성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6평, 9평 전후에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있었기 때문에 내신 시험 전 한 달은 수능 공부가 아닌 학교 시험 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내신 준비 기간이 아닐 때에는 국어, 영어, 수학 진도를 조절해가면서 수능 준비를 했습니다. 사탐 과목은 학교 내신 시험으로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던 상태여서 사탐보다는 국영수에 더 집중하여 공부했습니다. 수능 직전에는 수능 시간에 맞추어 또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아침에 기상하여 국어, 수학, 영어 숙제를 시간에 맞추어서 하고 저녁에는 학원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일요일마다 국영수 모의고사를 준비하여 수능처럼 시험을 보고 오답을 했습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국어 비문학은 감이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꾸준히 일정한 양의 문제를 풀면서 자신에게 맞는 글 읽는 속도를 체화하고 글을 거시적으로 읽으면서 글의 구조를 파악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국어 문학 영역은 기본적으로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문학을 대비하기 위해서 보기를 꼼꼼하게 읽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보기에는 그 문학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방향을 알려주기 때문에 보기를 읽고 나의 주관이 아닌 보기가 알려주는 방향대로 글을 읽는 것을 연습했습니다. 국어 영역은 성적이 잘 오르지 않아서 힘들어했던 과목인데 러셀 학원의 표준 시간표대로 꾸준히 지문을 푸니 성적이 서서히 오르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퀄 모의고사를 수능 시간표에 맞추어 풀어보면서 실전 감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담임 선생님과 국어 공부법에 대한 상담을 하면서 나에게 적합한 공부 방법을 찾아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수학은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습니다. 수학은 첫 번째, 원론적인 질문을 하기, 두 번째, 절대적으로 많은 양의 문제 풀기, 마지막으로 꼼꼼한 오답을 해야 합니다. 일단 저는 원론적인 질문을 많이 하는 편이었습니다. 간단한 공식 같은 것들도 이해하는 방식을 추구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제대로 이해하고 넘어가면 다른 부분에서 활용할 때 훨씬 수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또한 타고난 수학적 센스가 없다면 많은 양의 문제를 푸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를 풀다 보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수학적 사고의 흐름이 이어지게 됩니다. 머릿속에 무의식적으로 암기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꼼꼼한 오답입니다. 같은 문제를 다시 볼 때는 내가 놓쳤던 수학적 아이디어를 생각하며 이런 부분에서는 저런 생각을 해야 하는구나 와 같이 나만의 문제풀이 행동 강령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실제로 러셀에서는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수능처럼 시험을 보고 틀린 문제와 유사한 문제들을 풀어볼 수 있도록 N제를 주셨습니다. 내가 틀린 문제와 그와 유사한 문제들을 공부하며 내가 놓친 수학적 아이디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탐구는 생활과 윤리와 사회문화를 선택했습니다. 생활과 윤리는 항상 새로운 선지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내용을 암기한 후 문제를 풀다가 익숙하지 않은 선지를 발견했다면 꼭 따로 노트에 적어두면서 공부했습니다. 사회문화는 문제 유형 자체를 꼬아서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면서 잔실수를 줄이려고 노력했습니다. 또한 도표 부분에서는 도표만 모아둔 문제집을 구매하여 수능 직전에 매일 4문제씩 풀면서 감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취약했던 과목은 국어입니다. 국어 시험을 볼 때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어서 모의고사를 풀 때 글이 안 읽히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러셀에서 제공하는 모의고사들을 치르면서 실전 감각을 높였습니다. 문제를 푸는 순서나 글을 읽을 때의 적당한 속도와 같은 행동 강령들을 정해두었습니다. 그 결과 국어 영역에서 1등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영어 영역의 김기철 선생님의 수업이 좋았습니다. 수능에 최적화된 문제풀이 방식을 알려주셔서 속도와 또 정답률을 높이는 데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바자간의 학습 환경은 최고입니다. 조용한 분위기에서 체계적인 표준 시간표대로 공부하니 공부 시간이 많이 늘었습니다. 또한 수능용 리듬에 맞추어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도록 도와주어 수능날과 유사한 분위기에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러셀 학원이 단과와 자습을 한 건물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좋았습니다. 이동 시간이 최소화되어 낭비되는 시간 없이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급식도 바자간에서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시간 활용도가 많이 높아져서 좋았습니다. 맞춤형 1대1 컨설팅을 해주시는 것이 좋았습니다. 저를 잘 알고 계신 담임 선생님이 상담을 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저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컨설팅이었습니다. 공부 방향성 지정, 시험시간 관리법뿐만 아니라 멘탈 케어도 함께 도와주셔서 좋았습니다. 또한 제가 바자간에서 졸면 깨워주시고 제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셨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공부가 어렵다고 생각해도 꾸준함만 있다면 언젠간 포텐이 터질 것입니다. 공부는 노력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제가 있으니 화이팅하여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